SOG 제품이고요. 제품명은 SOG BATON Q4 모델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BATON 제품은요, 2017년도인가에 첫 생산이 된 걸로, 그때 출시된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 BATON 제품은 BATON 시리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Q4고 Q1부터 Q2, Q3, Q4 요렇게 네 가지 종류의 제품이 있는데요. Q1 제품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main tool이 가위에다가 볼펜인가가 포함된 제품이고요. Q2는 main tool이 나이프에 그리고 LED 랜턴이 부착된 그러한 제품. 그 Q1, Q2는 별로 이렇게 tool 기능이 별로 없고요. Q3부터가 본격적으로 기능이 많은데요. Q3는 양쪽 손잡이에 이렇게 모두 tool이 들어있는 제품이 Q3가 되겠고요. 이 제품은 Q4, 이 제품은 한쪽이 ratchet, 드라이버 ratchet이 포함된 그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우선 포장은 굉장히 깔끔하고요. 예, SOG, 제품에 SOG Q4라고 써 있습니다. 10가지 기능의 multi-tool이 되겠고요. 그리고 간단한 tool에 대한 자석식 magnetic holder ratchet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옆면에는 SOG의 맥V 마스코트가 그려져 있고요. 각 기능들에 대한 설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SOG, 지금의 SOG, 이 제품은요, Made in China, 중국 생산 제품이 되겠고요. 카메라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안 보이실 것 같은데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새 제가 보여드렸던 옛날 SOG 제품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다 Made in USA, 미국 생산 제품들인데, 중국 생산 제품들은 quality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도 뭐 어쩔 수 없이 구입은 하지만은 별로 중국 생산 제품을 좋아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겉포장지가 있고요. 저는 먼저 살펴봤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포장을 자세히 포장지를 보여드렸고요. 이런 박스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케이스에 tool이 들어 있고요. 이렇게 tool이 들어 있고, 그리고 요걸 걷어내시면은 예, sheath와 사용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사용 설명서도 굉장히 제가 중국 생산 제품이라 또 선입견을 갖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요. 미국 생산이었으면 이래도 넘어갔을 건데 중국에서 생산된 이 SOG BATON Q4 설명서는요, 이렇게 간단한 그림으로 되어 있고요. 예, 뒤에 뭐 아무것도 없고, 예, 좀 너무 성의 없는 그런 매뉴얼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이런 뭐 기능 설명들은 잘 되어 있는데 뭐 <laughs> 별다른 내용도 없고, 예, 그렇습니다. 예, 구성품들은 이렇게 들어 있고요. 예, 툴과 파우치가 들어 있습니다. 예, 파우치는 이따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 펜타입 multi-tool인데 이름에서와 같이 바톤 그러면은 어렸을 때 운동회 같은 거 하고 그러면은 애들끼리 그 릴레이 계주 같은 거 하면은 이렇게 바톤 넘겨주고 받고 그런 생각이 나는데요. 이 펜타입 막대형 multi-tool이고요. 일반 볼펜과 비교하면 이 제품은 Q4 시리즈 중에서 가장 무겁고 큰 제품인데요. 이 정도 길이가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일반 볼펜하고 비교했을 때 이러한 크기이고요. 예, 이 포장지에는 적혀 있지는 않는데요. SOG 이 제품 홍보 동영상을 보니까 이 손잡이 재질은 알루미늄이라고 알루미늄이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SOG Q4. 예. 디자인은 굉장히 멋있고요. 예, 오늘은 이 제품 설명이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네, 무게를 먼저 달아보겠습니다. 무게는 173g. 예, 그래도 웬만한 multi-tool 무게 정도는 나가는 무게인데요. sheath에 넣어갖고, 예, 여기 비트 세트하고 같이 들어있는 그러한 sheath가 되겠는데요. 예. 일상 소지에는 다소 불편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일단 길고 무겁기 때문에. 예, 308g. 여기서 한 30g 더 보태면은요, 한 40g, 30g 보태면은 레더맨 서즈와 같은 그런 무게가 되겠습니다. 예, 굉장히 무겁고요.
<clears throat> 예, sheath에도 여기 SOG의 마스코트 맥브이 이렇게 그림이 새겨져 있습니다. 가죽 sheath라고는 하는데 제가 볼 때는요, 약간 뭐 인조가죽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합성 천연 가죽이 아닌 그런 인조가죽 같기도 하고 그런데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비트 세트가 들어있고요. 예, 뭐 별 비트도 있고 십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해서 12개의 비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 뒷부분 동그란 부분들은요, 자석인데요. 이 sheath에 이렇게 부착할 수 있게 요 안에는 금속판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석하고 이렇게 붙게 되겠고요. 예, 그래서 닫힐 때 요거 자체가 그리고 자력이 있기 때문에요. 이 자석이 없어도 닫았을 때 이렇게 자석식으로 붙게 되겠습니다. 예, 이 내장된 철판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예, 자석식으로 되어 있어서, 예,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예, 이 비트를 꺼내실 때는요, 이 뒷부분, 예, 여기선 빼내기가 힘드시니까 뒷부분을 손톱으로 이렇게 밀어서 이런 식으로 빼내시면 되겠습니다. 넣으실 땐 다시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고요. 예, 여기에 포켓 클립이 있고요. 예, 여기에 여분의 비트 보관함이 있습니다. 예, 필요할 때 빼서 꺼내시면 되겠고요. 이거 빼내기가 저도 안 빼봤는데 요쪽을 이용해서 제가 손톱이 없기 때문에 지금 빼내기가 불편한데, 예, 어쨌든 여기서 비트를 꺼내셔갖고 일로 꽂으시면 되겠습니다. 십자 비트와 일자 비트가 되겠고요. 일반 표준형 비트들하고 호환이 되기 때문에요. 그런 점은 괜찮은 것 같고요. 예, 여기에 라쳇 부분, 예, 자석식 magnetic holder라고 하는데요. 예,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드라이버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쪽은 감는 방향, 그리고 이 레바를 이쪽으로 제끼면은 풀르는 방향, 예, 이렇게 일반 라쳇하고 비슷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예, 저도 3,000원짜리 라쳇 드라이버인데요. 다이소에서 예전에 산 건데 이러한 라쳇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레버가 있고요.
네, 일반 비트하고 호환이 되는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예, 이렇게 일자라 수평이 맞아갖고 거버 센터 드라이브처럼 그런 쪽으로는 좋은데, 제가 볼 때는 이 라쳇이 굉장히 좀 약해 보이고요. 격렬한 토크를 요하는 그러한 작업에는 제가 볼 때는 조금 파손의 우려라든가 고장날 우려가 조금 많겠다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무리하게 사용 시에 이쪽에 피스로 이렇게 조여져 있지만요, 그래도 이 부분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 틈새가 그런 좀 부분이 염려가 되기도 하고요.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어쨌든 제가 보기엔 좀 약해 보이기는 한데 어쨌든 간단한 작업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라쳇이 되겠습니다. 예, 툴은요, 이렇게 포켓 클립이 있고요. 이렇게 빼서 이렇게 피시면은 plier가 나옵니다. 이 제품 많이들 아실 거예요. 예, 이쪽은 plier, regular plier, wire cutter가 되겠고요. 제가 이 제품 재작년인가 처음 신제품 나왔을 때부터요, 계속 구입을 할까 망설였던 제품인데, 이런 해외 유튜브 동영상이나 해외 이슈에 이 제품들의 하자 부분이 많이 나왔고 사실 망설였다가, 그래도 저는 어차피 실사용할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구입을 했는데요. 예, 스프링 액션이 있는 plier가 되겠습니다. 예, 이 손잡이는 알루미늄이 되겠고요. 이쪽 plier 부분은 알루미늄인지 스텐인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박스에는 표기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요. 어쨌든 이 손잡이는 알루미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좀 유격이 있네요. 새 제품인데 약간 plier가 요 정도는 오차 한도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걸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조금 유격이 있습니다. 예, 이쪽은 라쳇. 라쳇 때문에 한쪽 기능에는 다른 툴들이 들어갈 수가 없고요. 이렇게 비트 보관함만 하나 있고, 그리고 반대편에는요, 다른 툴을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제 건 좀 아직 새 거라 좀 빡빡한데요. 이렇게 끼우고 이쪽 편에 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예, 맨 처음에 나타나는 tool은 민날 나이프고요. Lock 장치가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lock이 걸립니다. 예, 그리고 해지하실 때는 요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lock을 해지하실 수가 있겠고요. 예, 여기가 들리고 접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굉장히 이게 나이프가 짧은데요. 뭐 구조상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아까 길이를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제품의 길이는요 약 17.5cm 정도 되겠고요. 예, 제품의 길이는 17.5cm, 예, 그 정도가 나오겠고요. 칼날의 길이는 뭐 <laughs> 너무 짧아서 뭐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약 재는 곳에 따라 틀린데 4cm가 조금 넘습니다. 굉장히 조그마한 민날 나이프가 되겠고요. 예, 그리고 제가 손톱이 없어서 <laughs> 예, 이쪽은 3면 파일, 이쪽은 격자 파일, 이쪽은 일자 파일, 그리고 요 밑면은 이면 파일이네요. 예, 이 설명서에는 제품에는 3면 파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 3사이드 파일이라고 제품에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3사이드 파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이면입니다. 예, 이쪽엔 날이 없네요. 예, 이쪽하고 이 뒷면만 파일 기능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일자 드라이버와 병따개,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캔 오프너가 들어 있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요. 이 제품에 어차피 도구도 많이 안 들어가는데 가위를 하나 넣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왜 그러냐 하면요, 이 제품은 굉장히 문제가 많은 제품이라 저처럼 이런 험한 건축 현장이나 이런 데서 사용하기는 좀 그렇고요. 간단하게 사무실에서나 쓸 수 있는 그러한 tool로 약간 도시적인 느낌이 드는 tool인데요. 이 파일이나 뭐 이쪽에 하나를 빼고 이런 가위 같은 거를 하나 넣어줬으면은 사무용 multi-tool로서 더 적합하지 않았을래나 싶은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기능은 이렇게 되고요. 이 파일도 SOG의 파일들이 대체적으로 이런데요. 이 거의 뭐 일자 파일인데 맨질맨질합니다. 이걸로 뭘 연마할 수 있을지, 손톱이나 연마나 될라나 그 정도로 굉장히 파일이 너무 매끄럽고요. 좀 거칠어야 되는데 격자 파일도 그렇게 거칠지 않고요. 예, 파일이 아주 SOG는 좋지가 않습니다. 예, 어쨌든 그냥저냥 쓸만한 툴은 요 나이프 하는 것 같은데요. 길이가 너무 짧고, 예, 성능이 어떤지, 나이프의 날도 뭐 그렇게 날카롭긴 한데, 예, 나이프는 예리하게 sharpening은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칼날이 너무 작기 때문에요. 간단한 용도로나 사용을 할까, 예, 사무용으로 뭐 잠깐 종이나 자르고 이런 용도에나 적합한 나이프인 것 같습니다. 예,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해서 디자인은 멋진데요. 이 제품 제가 아까 문제점이 많다고 그랬는데, 제가 예전에 유튜브 동영상이나 해외 리뷰 같은 거 보니까요. 지금은 제가 이게 제품이 새 거라 뻑뻑해서 그러는데, 이게 이렇게 plier를 이렇게 사용할 시에 나중에 이게 손잡이가 접히는 게 헐렁해져 가지고요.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돌리는데 힘을 많이 주다 보면은 이게 내려간다 그러더라고요. 이 손잡이가 이렇게 접혀 내려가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예, 양쪽 손잡이가 이렇게 접혀 갖고 여기에 같이 이렇게 맞물려 버리기 때문에요. 이게 plier가 이렇게 닫히지 않는 그러한 일들이 전부 발생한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나중 되면. 지금 저는 제가 제품이 새 제품이라 뻑뻑해 갖고 지금 일부러 내렸지만요. 사용 중에 이렇게 손잡이가 내려가서 이렇게 다물어지지 않는, 굉장히 그런 plier로서 의미가 없겠죠. plier 이렇게 조이기도 하고 뭘 풀르고 짚고 그런 와이어 절단도 하고 뭐 그런 용도인데, 사용 중에 뭐 이렇게 뭘 잡고 풀르고 하다가 이렇게 내려가면은 plier가 이렇게 안 다물어지지 않는, 예, 그런 현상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Q4 시리즈, 이 BATON 시리즈는 이 BATON 1, 2, 3, 4 다 그러한 점이 문제점이라고 예전에 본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BATON 시리즈의 저는 뭐 테스트는 안 해보겠는데, 전 뭐 이거 소장용으로 간직할 거라 저한테는 뭐 별 의미는 없지만요. 이 와이어 커터가 굉장히 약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이 BATON 시리즈 와이어 커터가 굉장히 약하다 그래서 조그만 가는 철사 같은 거를 와이어를 절단을 해도 이게 팁이 많이 금방 손상이 되는 모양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한 문제점이 있고, 이 라쳇도 여기가 어떤 분 옛날에 어디 다른 데에서 댓글인가 보니까요, 이 딱 한 번 처음에 사용했는데 이게 파손이 돼 버렸다고 그러한 댓글을 본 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뭐 실사용을 어차피 안 할 거라 구입을 하고 한 거지만은 이 제품이 멋지다고 해서 굳이 실사용을 하실 분들은 저처럼 건축 현장이나 이런데 격렬한 작업은 적합하지 않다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왜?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디자인 이슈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히면 플라이어가 접히지 않기 때문에요. 플라이어가 다물어지지 않기 때문에요. 그런 문제점들. 그래서 실사용으로는 저는 사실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제품 중에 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굳이 구입하시겠다면은 저처럼 관상용 아니면은 간단한 사무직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 뭐 간단하게 아주 간단한 작업들에만 사용을 하시고 큰 토크를 요하는 작업들에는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괜히 사용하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면 굉장히 속상하시니까 생각을 잘 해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또 오늘 오랜만에 SOG 제품 비판하는 동영상이 돼가지고 SOG 저도 잘 아는 데지만 SOG 공식 수입 판매 업체에서 굉장히 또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그분들도 다 아시는 문제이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 예, 어쨌든 제품 디자인은 굉장히 멋지고요. 그러한 제품이지만은 여러 가지 그러한 디자인 이슈 문제, 설계 자체부터 그러한 문제들이 있던 제품이라 크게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니라는 점, 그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굉장히 무겁고, 예, 이제 전 뭐 이런 라쳇 때문에 저도 멋있어서 구입을 한 거지만요. 실사용할 라쳇은 아니고, 그냥 이러한 독특한 제품이 예전부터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의 문제점들을 알면서 구입한 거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툴을 넣을 때는 이렇게, 이게 가죽인지 가죽이 아닌지는 좀 모르겠는데, <laughs> 비트 키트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소지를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무겁고요. 너무 길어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도 그렇고, 일상 소지에도 다소 이렇게 실수와 같이 갖고 다니기에는 비트도 있고 해서 부담스러울 것 같고요. 이것만 소지한다고 해도 길이가 꽤 길기 때문에 주머니에 <laughs> 넣고 다니기에도 좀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굉장히 디자인 자체만 놓고 볼 때는요, 굉장히 독특하고 멋진 제품이고요. 아주 독특한 그러한 multi-tool이 되겠습니다. 중국 생산 제품들이라 좀 아쉬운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요, 실사용에는 크게 어울리지 않고 간단한 사무실에서 간단한 작업들에 사용하기에는 그냥저냥 쓰셔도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multi-tool은 SOG의 BATON 시리즈 BATON Q4 모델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